그 연애에 대해서 개방적이라는 기준이 혹시 이제 친구들 간의 그 모임도 중요하고 뭐 개인의 시간이 중요하고 뭐 여사친이 중요하고 뭐 이런 그런 걸까요? 제가 성격이 좀 개방적인 성격인데 여자를 보수적인 여자를 사귀고 싶은데 정치적인 게 아닌 그냥 성향만 봐도 많이 티격태격 할까요? 저는 완전 개방적인 성격은 절대 아닙니다. 본인이 좀 개방적이시고 근데 여자는 보수적인 여자를 사귀고 싶고 근데 성향이 그런 성향이 이제 사귀게 되면은 많이 싸울 것 같냐 이 말씀이시죠? 음, 그 연애에 대해서 개방적이라는 기준이 혹시 이제 친구들 간의 그 모임도 중요하고 뭐 개인의 시간이 중요하고 뭐 여사친이 중요하고 뭐 이런 그런 걸까요? 그 보리님의 기준에 개방적인 거는 이제 개인의 시간과 친구들 막 이런 거 같거든요. 그 개방적이라는 의미가. 그러면은 사실 나는 자신이랑 가치관이 같은 사람을 만나는 게 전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물론 이것도 정답은 아니에요. 그러니까 저도 연애를 쉴 틈 없이 해봤을 때 개인의 시간이 저도 중요해요. 그러니까 중요한 사람이 그걸 이해 못하는 사람을 만나게 되면 어쩔 수 없이 타협을 봐야 하고 본인이 또 맞춰주셔야 돼요. 근데 그게 감당이 되시면 그런 반대된 여자를 만나도 됩니다. 근데 하지만 사람이라는 게 처음엔 좋아해가지고 맞춰줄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맞춰주는 것도 힘이 들어간단 말이에요. 그래서 사실 그 개인의 시간이 중요하시면은 그걸 이해해줄 수 있는 여자를 만나는 게 사실 베스트. 네. 누구 한 명은 져주거나 타협을 봐야 해요. 그 예를 들면 뭐 개인의 시간 그래 인정해줄게 대신 뭐 두 시간에 한 번은 전화를 줘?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맞춰주실 의향이 있으신지 그렇게 해야 돼요. 근데 내가 연애를 해봤을 때 하... 그 가치관이 나랑 맞는 사람이 좋더라고. 난 처음에 보수적인 그런 약간 좀 집착 있고, 그러니까, 내, 그러니까 집착이라기보단 이제 내가 뭘 하는지 많이 궁금해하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 나는 사실 너무 힘들었거든요. 나는 뭐 바람을 피는 것도 아니고 내가 뭐, 뭐 헛짓거리를 하고 있는 것도 아닌데 나의 모든 거를 알고 싶어 하는 게, 만나면 따로 다 얘기해 줄 텐데 근데 그거를 시시때때로 말을 해주는 게 나는 힘들더라고. 그러니까 그렇게 하셔야 돼요. 맞춰줄 의향이 없어요. 연락 계속하라는 것까지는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냥 한 번씩 연락하라는 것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몇 시간에 한 번씩 연락하라는 건 이해가 안 돼요. 근데 그러면은 본인이랑 좀 사상이 맞는 여자분을 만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저도 그게 힘들어 봐서 알고 있고, 이제 좀 나이가 들고 이제 만약에 뭐 소개팅을 나가게 된다면, <laughs> 저 좀 나이 들었잖아요. 그래서 소개팅을 나가게 된다면 저는 앉자마자 좀 얘기 좀 나누고 바로 그 얘기할 것 같아요. 혹시 연락에 많이, 연락을 많이 하시는 편일까요? 개인의 시간을 혹시, 어, 취미나 뭐 개인 시간을 또 따로 즐기시는 게 있는지 약간 돌려서 먼저 떠볼 것 같아요. 저도 이해가 안 되고, 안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나의 일거수일투족을 궁금해하는 것도 좋아. 그것도 분명히 사랑이지만, 그러니까 분-, 나는 사실 그거를 아껴놨다가 같이 만났을 때, 데이트했을 때 썰을 푸는 게 더 좋은 그런 성향이에요. 내가 뭘 했고 친구들 만나서 여자애들이랑 술을 마셨는데, 그러니까 늦게까지 놀아도 좀 걱정을 안 했으면 좋겠어. 가서 내가 헛짓거리를 안 하니까. 그러니까 저는 연애를 할 때 그래서 미리 얘기를 해요. 그러니까 썸 타는 상황이라면 내가 이런 성향이고 그리고 나는 바람을 안 피는데 이런 거 걱정 안 해도 되는데, 근데 너무 연락에 의지하면 내가 힘들 것 같다. 근데 연락이 잘 되는 사람을 만나고 싶다면 다른 사람 만나는 게 좋으실 것 같다고 얘기를 하는 스타일이에요. 전에 된 질문인데요. 안생겨요 님도 남친이 몇 시간에 한 번씩 연락하라고 하면 차라리 헤어진 게 낫다고 생각하시나요? 네. 난 전화는 사실 하루에 한두 번만 하는 게 더 낫다. 그러니까 특별한 일이 없을 땐, 그러니까 본인이 뭐 다쳤어, 뭐 무슨 일이 일어났어, 그러면 전화를 해도 돼. 상관없어요. 그럼, 그럼 자주 전화해도 돼. 뭐 사고가 났고 힘든 일이 있고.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시도 때도 없이 뭐 한 시간마다 연락해, 두 시간 연락해. 안 해. 스트레스 받아. 너무 숙제예요, 저한테는. 만약에 뭐 타협을 했을 때 한 다섯 시간, 여섯 시간까지 기다려줄 의향이 있다면 오케이. 한나 아렌트 인간의 조건에 나오는 것처럼 사람은 누구나 결혼관계더라도 개인의 사적 영역은 존중해야 해요. 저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근데 이제 또 사람마다 그게 가, 좀 가치관이 다르니까 성향도 그, 그 사람이 뭘 하고 있는지 알아야 사랑이다. 그 사람이 뭘 먹는지 알아야 사랑이다. 뭐 하는지 궁금하다. 이런 사, 스타일이 있어요. <laughs> 연애를 해보니까. 근데 나는 그게 좀 힘들더라고. 그러니까 썸 탈 때 아니면 뭐 소개팅을 나갈 때 약간 좀 돌려서 좀 이런 성향을 좀 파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힘들어. 겪어봐야 알아. 근데 이제 너무 사랑해서 타협을 해보고 싶다 하면 타협을 해보는 것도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을 해요. 사실 연애라는 게 정답이 없으니까. 근데 또 타협이 잘 돼가지고 내가 원하는 게 타협을 하면 네 시간, 다섯, 다섯 시간? <laughs> 뭐 타협이 잘 돼서 뭐 다섯, 다섯 시간마다 한 번씩 연락이 되라. 뭐 이, 뭐 이 정도라면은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.
그래서 최대한 타협을 잘 해보시고, 제가 많이 겪어본 사람으로서는 성향이 맞는 사람을 만나는 게 서로 편해요. 예. 뭐 그렇다, 그런 성향, 반대된 성향이라고 해서 만나지 말아라 이건 아니고, 많이 연애하고 겪어보면 같은 성향이 얼마나 <laughs> 편한지 알게 되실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.